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. 별로 슬럼프를 인식을 못해요.
어,
<laughs> 그게 제일 문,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가끔 예전에 회사 다닐 때도 조직 관리를 했는데 그 부하들이 보통 직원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그만둔다는 얘기를 아주 밥 먹듯이 해요.
음,
죽을 것 같다고. 그럼 저는 이제 안 죽더라.
음,
죽으면 내가 여기 자, 시사장으로 차려준다, 회사장으로 차려준다고까지 얘기하는데 일하다가 죽는 사람은 없어요.
음,
보통은 뭐라고 그러죠? 무료해서?
어,
<laughs> 어, 무료해서 무기력해져서 그렇게 해서 죽는 거지 일, 일에 자기가 몰두하면 점점 시너지가 나요.
음, 음,
그러니까 사실 슬럼프를 극복하는 방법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지 않을 때 슬럼프가 많이 와요.
음,
딴 생각을 할 때. 일이 될까 안 될까 고민하는 것 때문에. 그냥 하면 되는데 해서 끝까지 가서 아니면 딴 길 가면 되고 이렇게 해서 그 일을 집중하고 하면 되는데 자꾸 이제 딴 생각을 하다 보면 이게 이제 여기다 집중을 안 하니까 이제 딴 생각 때문에 슬럼프가 오는 거죠.
음,
흔들리는 모습이 보이는 거고. 그러니까 사실 극복 방법이랄 건 그냥 순간순간 몰입하는 거? 그 일에. 해야 될 일에 그냥 이거 될까 안 될까? 돈이 될까 안 될까? 성공할까 말까 고민 안 하고 해야 되는 일들 list up해서 그냥 몰입해서 순간순간 하는 게 쌓여서 지금의 제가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성장 습관, 저를 성장시키는 거, 저, 저는 활자 중독증 있어요. <laughs> 끊임없이 무언가를 읽어요.
아,
그러니까 정말 이게 미식거릴 정도로. <laughs> 그리고 안, 안 읽으면 불안해요. 그러니까 그 끊임없이 읽는 게 다른 사람과 다르다면 저는 쓰기 위해서 읽어요. 무언가를 쓰기 위해서 읽는 것과 그냥 읽- 읽고 끝나는 거랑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읽는 그 이 활자 중독증은 쓰는 거를 위해서 이 읽은 것 중에서 뭘 건져야 되지? 어떤 키워드를 이제 가져야 되지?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정말 내가 생각했던 거랑 딱 맞는 문장이라든가 딱 맞는 키워드 뭐 이런 게 있으면 그날은 유레카 뭐 이런 느낌?
네.
그, 그런 걸 통해서 그게 좀 성장을 하게 하는 거 아닐까? 그런 생각. 그 다음에 제가 저하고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거 있잖아요. 제가 생각해도 저는 진짜 독해요. 진짜 지독해요. 그, 근데 그 지독한 걸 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음, 내가 한, 나하고의 약속 때문에 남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저는 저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안 불안해지는 거? 그러니까 그냥 시간 좀 걸리나 보다. <laughs> 음, 그, 그래서 그냥 그런 거를 여유롭게 좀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것이 제가 성장하는데 큰, 그, 뭐랄까? 버팀목? 이런 게 저를, 제가 저를 믿는 게 가장 큰 성장 습관인 것 같고 성장의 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